잘 알려지지 않은 효모 감염에 대한 열세 가지 사실. 효모 감염이라는 용어를 들으면 대부분 사람들은 질내에서 발생하는 칸디다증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효모 감염은 신체의 여러 부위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가려움증, 발진, 팩색 분비물 등의 증상으로 나타납니다. 오늘은 효모 감염에 대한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효모 감염은 입에서도 발생할 수 있다. 생식기 외에도 효모 감염은 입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남녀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으며 신생아에게도 흔합니다. 아기들은 오랜 동안 젖을 빨면서 구강 효모 감염인 아구창 스러시에 걸릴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는 치료가 가능합니다. 성인에서는 구강 위생이 좋지 않을 경우 아구창이 발생할 수 있으며 치료하지 않으면 상당한 불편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효모 감염과 당뇨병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생식기 부위에서 효모 감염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이는 당뇨 환자의 몸에 높은 포도당 수치가 효모의 번식에 적합한 환경을 조성하기 때문입니다. 면역력이 낮아지면 감염에 걸릴 확률도 증가합니다. 치료를 받더라도 당뇨 환자는 효모 감염이 더 자주 재발할 수 있습니다. 삼. 꽉 끼는 속옷이 효모 감염을 유발할 수 있다. 질효모 감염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꽉 끼는 속옷이 그중 하나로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의학 전문가들은 꽉 끼는 속옷이 사타구니 주위의 습기와 열을 가두어 효모 감염이 발생하기 쉬운 환경을 만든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속옷은 너무 꽉 끼거나 불편할 정도로 헐렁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 효모는 인체에 자연적으로 존재한다. 모든 사람의 몸에는 효모가 존재합니다. 이는 피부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며 발가락 사이에도 발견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효모의 종류에는 알에이치오디오티오알유엘에이알유비알에이 캔디더 에이엘비아이씨에이엔에스, 티알아이씨에이치오에스피오알오엔 씨오티에이엔이유엠 등이 있습니다. 일부 효모는 인체 내부에도 존재합니다. 오. 탄수화물이 효모를 유도할 수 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효모 감염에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연구들은 탄수화물이 지방산, 단백질, 아미노산을 포함하고 있어 효모 감염의 가능성을 높인다고 보여줍니다. 육. 임신 중에는 효모 감염이 흔하다. 임신 중 발생하는 호르몬 변화는 여성의 질 피에이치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효모 감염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임신으로 인한 효모 감염은 두꺼운 분비물과 질 가려움증으로 나타납니다. 관리가 가능합니다. 칠. 질 효모 감염에 대한 많은 오티씨 치료제가 있다. 칸디다증에 대해 처방 없이 구입할 수 있는 다양한 오티씨 비처방 치료제가 있습니다. 이들은 질내 삽입형 좌약, 연고 및 크림 형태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치료제를 구입하기 전에 철저히 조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리뷰를 확인하고 의사의 추천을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팔. 맛이 첨가된 콘돔이 질효모 감염을 유발할 수 있다. 맛이 첨가된 콘돔은 라텍스의 맛을 가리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인기가 있지만 이들은 간접적으로 질효모 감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콘돔에는 글리세린이나 설탕이 포함되어 있어 여성의 질 pH 균형을 무너뜨려 칸디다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구. 남성도 효모 감염에 걸릴 수 있다. 일반적인 믿음과 달리 효모 감염은 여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남성도 캔디다 발라니티스라는 이름으로 이 감염에 걸릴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이는 음경의 끝에 발진을 일으키고 붉어지게 만듭니다. 십. 미코나졸은 ringworm 치료에 사용된다. 미코나졸은 효모 감염 치료의 대표적인 약물로 알려져 있지만 주로 ringworm 치료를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미코나졸은 athlete's foot 운동선수 발화, jock itch 사타구니, 가려움증 같은 곰팡이 감염 치료에도 사용됩니다. 십일. 효모 감염은 겨드랑이에서도 발생할 수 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효모 감염은 겨드랑이와 같은 여러 신체 부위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해당 부위가 붉어지고 가려운 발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 효모 감염은 크림이나 처방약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십이. 요구르트가 효모 감염 치료에 효과적일 수 있다. 요구르트는 건강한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질내 세균을 정상 수준으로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효모 감염 관리의 대체 치료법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구르트는 단맛이 없고 질내에 적용하는 데 안전합니다. 십삼. 마늘이 효모 감염 치료에 효과적일 수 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 포함되어 있어 칸디다 알비칸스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은 항균, 항진균 및 항바이러스 성질을 가지고 있어 여러 감염을 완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효모 감염에 대한 다양한 사실들은 우리가 이 주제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